2일 전에 왔었어야죠. 결국 지났잖아요. 너무 아쉽네요. 농담이에요? 죄송한데 불편할까요? 그냥 치료받으러 가시면 좋을 것. 사회자 구하셨어요? 구했어? 안 구했어? 이 사람 있어. 그 사람은 누굴까요? 첫사랑 내 애인. 하나 둘 셋. 첫사랑, 첫사랑으로 앞서간다. 하나 둘 셋. 가야지, 가야지. 자, 여행 가요. 김치?
김치 못 먹어요.
아, 김치 못 먹어요. 나는 김치 못 먹어요.
너무 매워.
너무 매워, 매워.
한국 사람들 너무 잘 먹더라고요.
좋아요. 경고예요. 사회자보다 웃기면 안 돼요. 그럼 내년에 내 자리가 없어, 없어. 적당히 권을 두고 가위가위보를 하게 되었습니다. 소장님과 막내 수도 있습니다. 자, 정답을 들어주세요. 자, 아마 거짓말에 생각하시는 분들 1등하면 이 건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아, 진짜 지분을 되면 건물이 되고 그 다음 천막이 안 되면 노천이다.
시간 더 드리겠습니다.
여기 팩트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맞는 말이다. 오, 아니다. 이 순서 아닌 것 같다. 그러면 X를 하시면 됩니다. 5, 4, 조금 불리한 자리긴 하네요. 자, 혼자만 X한 거 모르셨죠? 네. <laughs> 사실 중앙에 있었으면 절대 X를 하지 않. 자기가 원하는 선수도 한 명 더 데려올 수 있습니다. 이해했죠? 슛! 하! 마주보시고 마주보세요. 자, 가오리까지. 하! 아, 혹은 3등이 결정될지 바로 그 운명의 순간. 두구두구두구두구
2번 우와!
아!
이렇게 골든벨이 탄생했습니다.